한 3년 정도 남자친구를 만났는데 남자친구가 갑자기 사라져가지고.
그냥 사라졌어요?
네.
본인은 그 사람하고 끝내는 게 맞아요. 남자친구 사주 자체가 시비 관재가 항상 걸려요. 이 남자는. 본인이 감사하게 생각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뭐가 궁금해서 오셨어요?
저 남자친구 때문에 왔어요, 선생님.
아직 결혼 안 했고?
네.
궁합 보러 오신 거예요? 아니면 뭐예요?
제 남자친구랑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선생님한테 조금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왔어요.
뭐가 궁금한데?
한 3년 정도 남자친구를 만났는데 남자친구가 갑자기 사라져가지고.
그냥 사라졌어요?
네.
연락도 안 돼요?
네.
언제부터?
아예 종적을 감춘 거는 이제 한 한 달 정도 됐어요.
근데 왜 그 남자친구가 이렇게 시끄럽지?
시끄러워요.
주위가 이렇게 시끄러워. 3년 만났다고요?
네.
사주는 좀 이따 보겠지만 본인은 그 사람하고 끝내는 게 맞아요. 미안한 얘긴데. 원래 이별수가 있잖아요. 작년서부터 들어와요. 작년 올 초부터 이별수예요. 그분하고.
근데 저희 사이가 진짜 좋았거든요.
아니, 좋았던.
나빴던 내가 볼 때는 그래. 근데 내가 볼 때는 그 사람하고는 안 맞을 것 같은데. 본인 이름 궁합을 한번 봅시다. 그냥 정리하시는 게 좋아요. 이 남자는 본인한테 절대 도움이 안 돼요. 궁합도 안 맞지만 같이 살면 이혼도 못 살아요. 아가씨는 사주가 참 좋아요. 원래 남 밑에 가서 일하기가 쉽지 않고 원래는 내가 프리랜스를 뛰던가 내 사업을 하던가.
그래야 되걸랑요?
네. 저 제 꽃집 운영하고 있어요.
어, 좋아.
지금 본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서부터 12년, 13년 운이 좋아요. 돈 버는 운이 좋아요.
아, 네네네.
4년 전부터 돈 버는 운이 들어왔어요. 근데 이제 올보다 내년이 더 좋은데 본인은 이 남자를 만나면서 마음고생, 몸고생, 금전고생 다 해야 돼요. 이 남자하고 만나면서. 남자친구 사주 자체가 항상 주위가 시끄럽고요. 시비 관재가 항상 걸려요. 이 남자는. 거기에다가 이 남자는 항상 구설수, 관재수 이런 게 항상 따라다녀요. 이 사람은 평탄하지가 않아. 부모 형제간 덕도 없고. 이 직업이 뭐예요? 근데 내가 볼 때는 이 사람이 한 2번 정도 들어갔다 나오는 거. 관재수 안 끼었어요?
말을 해봐. 돈 해.
돌리지 말고 대답을 좀.
답답해 죽겠네. 점을 보러 왔으면.
사기 때문에 1년 반 정도 들어갔다 오긴 했는데 이게
거봐.
그게 관재자야. 관재잖아. 소송건이고.
근데 억울하게 들어간 거라서 좀.
억울.
억울하게 들어가기는 개뿔딱지 같은 게 억울해? 뭐 때문에 억울하다 그러는데요. 왜 들어갔는지 이유는 알아요?
그러니까 자기는 갚으려고 했는데 그쪽에서
뭘가
푸는데.
돈을 갚으려고 했는데
돈이 있어야지 갚으지 개뿔딱지나. 남 등이나 처먹을 줄 아는 사람인데 이 사람 자체가 인성이 나빠요.
근데 선생님 저한테는 진짜 잘하고 진짜 잘생겼거든요, 제 남자친구가.
그런데
강동원 닮았단 말이에요.
강동원 닮았다고?
네.
개뿔딱지나. 내가 볼 때는 이 무슨 강동원이 본인이 콩깍지가 씌었구나.
근데 저희 만났던 스토리부터 쭉 만났던 것도 좀 영화 같고, 제가 저희 꽃집 옆에 카페, 단골 카페가 있는데, 거기서 저희가 처음 만났는데, 진짜 영화처럼 눈이 맞아가지고 바로 다음 날부터 사귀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이제 조금 만나다가 한 3개월 정도 진짜 저희 막 불타고 그럴 때 갑자기 조금 억울하게 이제 깜빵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. 2년 정도.
그 돈은 무슨 돈인데 남한테 줄 돈이 있다 그래요?
그 이유.
알아요?
몰라요.
그 이 콩깍지가 씌었다니까.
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일을 할 수 있고 성실하고 그 원래 골프 강사 이거 그 운동 종목은 혹시 삐처리가 되는 건가요?
왜 그거 삐처리 해야 돼요?
네, 혹시라도 또 억울한 일 생길까 봐 조금.
그런 건 걱정하지 마세요.
네. 그래서 능력이 있으니까 저는 그걸 갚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근데
근데 지금 당장 돈이 없을 뿐인 거지. 전 이 사람이 멋있고 일 열심히 하는 걸 아니까 내 집에서 같이 살자. 일단 내 꽃집 일을 조금 도와라. 라고 해서 1년 동안 저희 진짜 아무 일도 없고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았거든요. 근데 그러다가 이제 일자리를 구했으니까 네가 결혼 자금을 모아라. 내가 이제 생활비를 모아올게. 이래서 그랬는데 진짜 하루아침에 사라졌어요. 근데 제 거 돈이랑 제 뭐 명품 가방, 뭐 금목걸이 이런 걸 싹 가지고 사라졌어요.
이런.
무슨 놈이 있나?
그런데도 좋아.
아요?
이 사람이
근데 또 힘든 일이 있어서 잠깐 빌린 걸 수도 있으니까.
이런 너
빠진 아가씨야. 정신 똑바로 차려. 그 사람이 힘든 일이 있고 급한 일이 있으면 얘기를 하고 의논을 해야지. 제대로 된 사람이라면. 맞아요, 안 맞아요?
근데 너무 힘들어서 말을 못했을 수도 있잖아요.
아무리
뭐, 말을 못해도 여자친구 명품백이랑 돈이랑 금붙이랑 갖고 가는 사람이 맞아요? 그게 제대로 된 사람이야? 아이고, 정신 차려 아가씨. 아무리 남자가 좋다고 해도 있잖아. 이거는 아니지. 그리고 아가씨, 궁합만 봐줄 뿐이야.
나는
잘 들어요. 이 궁합은 절대 안 돼요. 지금 내가 보는 점사로는 이 남자 여자 또 있어요. 지금.
그리고 본인한테 연락 안 와요. 미안한 얘기지만.
저 이 사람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, 선생님.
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없어. 아가씨 정신 차리라는 거. 단지 내가 지금 아무리 얘기해도 아가씨가 안 믿을 건데 분명히 아가씨 눈에 보이는 게 있을 거야. 지금 음력으로 이제 9월달로 들어왔걸라?
네.
음력으로 11월달, 12월달 분명히 길에 가다가 본인이 알 일이 있을 거야.
다른 여자 있는걸요?
본인이 눈으로 보는 게 내 점사가 맞는지 안 맞는지 그때 봐봐.
있다니까.
지금은 콩깍지가 씌어가지고 좋은 것만 눈에 보여서 그러는 건데 절대 그렇지 않아. 내가 볼 때는 인물도 더럽게 없구만. 무슨 본인이 감사하게 생각해.
진짜 방법이 없어요, 선생님.
뭘 방법이 없냐고.
그러니까 남자들 한 번씩 다 바람은 피잖아요. 전 다시 돌아오면 용서해주고 만날 생각.
이 사람은 끊임없이 인간바람이 불고요. 사기수가 항상 끼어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, 그게 있던 없던 떠나서 궁합으로도 못 살아요. 정신 똑바로 차려 아가씨. 더 좋은 사람 들어와. 착한 건지 맹한 건지 멍청한 건지. 내 점사는 그렇게 들어오니까 잘 정리해가지고 봐봐.
네.
멀쩡한 사람 같으면 어떻게 감히 같이 일을 하면서 월급은 줬을 거 아니야. 줬어 안 줬어?
줬어요.
그러면 그 돈은 다 어디다 두고?
빚 갚으려고 모으고 있는 줄 알았어요.
결론을 얘기한다면 내 명품 가방하고 돈하고 금붙이하고 갖고 그냥 날른 거네. 날른 거야 그냥. 쉽게 얘기하면. 정신 차려 아가씨. 지금 나이 작은 나이도 아니야. 이 남자는 안 돼요 아가씨. 지금 빨리 떨어지는 게 다행이야. 아가씨가 살으려고 다행이야. 그리고 분명히 음력으로 동지달 섣달 음력 11월 12월달 가면은 눈으로 보이는 게 있을 거야.
본인 이제 그때
하면 본인이 촉도 있으니까 본인이 아마 더 단념하기가 좋을 거야. 알았죠?
마음 잡고 아가씨.
이 남자가 떨어져 나갔으면 나는 다시 온다고 해도 오지도 않겠지만 다시 온다고 해도 받아주지 마세요. 지금 잠시 잠깐 좋다고 해가지고 이 사람을 그리워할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한순간 선택을 잘못하면 평생을 고생이야. 알았냐고.
노력해볼게요.
아무리 좋아도 있잖아. 사람이 기본이라는 게 있걸라. 맞잖아.
맞아요.
알았죠?
네.
그러면 본인 나중에 꼭 남자 이 사람 아닌데 또 들어와요. 내년 후년에 궁합 잘 보세요.
네.
얼
본인 사주에는 남자복이 있는 사주걸라. 이런 남자 아니에요.
알았어.
더 멋있는 사람 들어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네.
정신 똑바로 차려요.
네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